파주에서 팔 세 여자친구 질문입니다.
네.
팔 세 논술도 하는 게 좋을까요?
네.
네.
네. 팔 세 여자, 파주에 살고 있네요.
네. 네.
팔 세면 초등학교 일 학년이잖아요.
네, 일 학년이요.
예.
음.
논술이라는 게 아마 그냥 아마 글쓰기를 얘기하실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, 논술이라는 게 뭐 대학의 논술 전형의 논술은 아니겠죠.
네.
자, 무슨 얘기냐?
<laughs> 네.
논술이라는 개념은 이제 아웃풋을 한다는 얘기거든요. 아이가 책을 읽었어요.
네. 네.
그러면 읽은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잘 읽었는지, 아, 읽고 나서 뭘 배웠는지, 음, 그다음에 어떻게 느꼈는지를 자꾸 아웃풋을 빼려고 하거든요.
음. 네. 음, 네.
이렇게 되면 책이 지겨워집니다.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
책이 재미없어집니다.
네.
그리고 책이 분명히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읽고 난 후에 숙제가 부담스러워지죠.
음. 네. 아, 그렇겠네요.
그렇죠?
네.
좋은 건 아닙니다.
네.
그런데 모든 책이 다 그렇진 않을 거예요.
음, 네.
그 중에 한 책은 이 아이가 계속 반복해서 읽는 거야.
네.
너무 재밌어.
아.
엄마 또 알고 싶어. 엄마 나 이 사람 너무 신기해.
음.
그럴 때 우리가 계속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셔야죠.
음. 음, 네.
정말인데? 엄마도 관심 있어.
어.
그럼 엄마가 이거랑 또 비슷한 내용이 있는 책 한번 찾아봐 줄까?
아, 확장.
어, 어, 엄마가 알아봤는데 이런 내용도 있다.
네.
그럼 이 아이가 어떻게 해요?
음.
너무 이 책에 대해서 많이 읽고 많이 공부하죠.
음, 네. 네.
그럴 때는 반드시 독후활동 하세요.
아, 독후 활동.
아, 이 아이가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 어떤 과정을 겪었는지를 정리해 놓으시면 이런 것들은 이 아이가 나중에 영재원 들어갈 때, 그 다음에 국제중 갈 때, 특목고 갈 때, 자, 너는 어떤 책을 좋아하니?
네. 네. 음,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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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떤 책을 읽었어?
음.
그 책이 너한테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할 때 답할 수 있습니다.
아, 자료가 되는 거예요.
네, 굉장히 중요한 자료입니다.
네. 네.
그래서 논술학원 이거보다는 오히려 아이가 책을 지금은 인풋의 기간이니까 재미있게 읽고 그 중에 한 권 관심 있는 책은 조금 더 확장하자, 이렇게 답변을 드릴 수가 있네요.
네. 음. 음, 네, 알겠습니다.
꿀팁이었나요?
네, 확장한다. 알겠습니다.
네, 샤론코치 큐 앤 에이였습니다.